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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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아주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고 정말 중요한 거죠. 이게 돈과 관련된 부분이고, 네, 그래서 오늘은 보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먼저 이제 보험에 대한 간략하게 상식적인 부분에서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보험은 좀 크게 어떻게 나눠지죠?
네네네네네. 전체적인 구조를 좀 보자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건강보험이 보통 일반적으로 다 내두고 계시는 의료보험, 뭐 직장에 다니시고 계시면 직장에서 의료보험료를 내주시고 계실 거고, 만약에 지역이라 뭐 직장인이 아니라 지역 의료보험 소속이시라면 본인 이제 개별적으로 의료보험료를 내고 계실 텐데, 이제 그걸로 유지되는 건강보험 체계가 있고, 의료보험에 해당되지 않는 이제 교통사고 환자라든가 산재 환자라든가 대상으로 한 교통사고 보험이 있고 산재 보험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제 뭐 일하다 다쳤을 경우는 이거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산재로 처리를 받고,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을 때는 이것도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교통사고인데, 이런 것들이 약간 애매하게 겹칠 때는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지 같이 중복해서 받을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의료보험료로 운영되는 보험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나라에서 정해놓은 이제 진료의 테두리가 있거든요. 이 테두리에 속한 거를 저희가 급여라고 부르고 있고, 그다음에 이 테두리에 속하지 않은 걸 비급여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잘 아시지는 못하겠지만 심평원이라고 불리는 심사평가원에서 이런 것들을 다 분류를 해가지고 이게 급여에 해당이 되면은 이제 저희가 진료를 본 만큼 돈을 지급을 해주고, 비급여에 해당되는 것들은 지급을 해주지 못하니 환자한테 직접 돈을 받아라 해서 이게 이제 급여와 비급여로 이렇게 나뉘게 된 것 같습니다.
포괄수가제는 뭐죠?
포괄수가제는 근데 이제 저희가 그걸 알려면 행위별 수가제를 알아야 되는데, 저희가 물건을 살 때 뭐 하나씩 하나씩 개별적으로 계산을 다 하게 되는 거, 그러니까 진료 행위도 뭐 한 바늘 꼬매면 한 바늘, 두 바늘 꼬매면 두 바늘, 그러면 실에 들어갈 실값, 바늘값, 뭐 시간 이런 거를 다 일일이 계산해서 이제 이렇게 돈을 받던 거를 행위별 수가제라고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받아왔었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항목들이 너무 복잡해지고 청구하는 쪽도 항목이 복잡하고 이거를 평가하는 쪽에서 항목이 복잡해지니까 좀 단순화를 시켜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 감기다, 그럼 감기를 치료할 때 비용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 그런 평균적인 가격을 정해놓고 그 금액을 줄 테니 그 금액 안에서 그냥 치료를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특정 질환에 대해서 치료비를 나라에서 그냥 정해놓은 거죠.
이제 7개 질병군이 되어 있어서 이제 그거는 참고하시는 요 내용대로 이렇게 돼 있고, 그중에 이제 우리 산부인과 질환 중에서 자궁 및 자궁 부속기에 대한 치료, 양성 질환에 대해서는 또 포괄수가제로.
그렇죠. 이 질환 중에 암에 관련된 항목들은 다 제외가 되고, 암은 아무래도 치료가 길어질 수도 있고 치료 항목이 서로 이제 그러니까 편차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편차가 큰 항목들은 이런 포괄수가제에 들어올 수가 없었는데, 좀 표준화하기 좋은 병들, 그러니까 딱 입원 기간도 일정하고 그런 병들이 주로 포괄수가의 대상이 됐는데 제일 좋은 게 산부인과 질환이어가지고 산부인과 질환은 암을 제외하고 전부 다 포괄수가로 대부분 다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산부인과의 분만 관련된 것들, 분만 제왕절개 수술도 포괄수가제에 들어와 있고, 그다음에 자궁질환, 그러니까 근종이라든가 선근증 이런 것도 포괄수가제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난소질환, 자궁 부속기 질환도 포괄수가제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인과 수술은 그냥 모두 대부분은 포괄수가에 들어와 있다고 보면 되고, 대신 시술은 제가 포괄수가나 이런 건 해당 사항이 없죠.
없죠. 네, 그건 행위별 수가로 이제 돼 있습니다. 네.
수술을 받으러 오신 분이 자궁 근종을 수술하게 되면 뭐 다른 병원에 수술을 받든 민트병원에 수술을 받든 이제 가격을 대충 알 수가 있는 거네요.
네.
그죠?
그렇죠.
시청자분들 중에 이제 제일 관심 갖는 게 이제 실손보험 관련된 부분이 있죠.
네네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나라에서 하는 건강보험 중에 이제 본인 부담금하고 비급여 이런 부분, 환자가 내야 되는 돈에 대해서 또 별도로 개인이 가입한 실손보험회사에서 커버를 해주시니까 훨씬 더 이제 치료받는 게 편해지신 게 맞는데, 아, 여기서 이제 문제가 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이 실손보험에 대한 뭐 기사들 뭐 쭉 나온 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받네 못 받네 뭐 이게 문제가 많네 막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이슈가 돼서 현재 좀 상당히 혼동스러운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하지정맥류 같은 경우도 진료하다 보면 이제 실손보험을 받냐 못 받냐, 하지정맥류 시술은 보통 보험 관련해서 어떻게 정리가 되나요?
하지정맥류 치료는 물론 이제 질병입니다만 건강보험에서 적용을 아직 못 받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stripping이라고 하는 혈관을 아예 뽑아내는 이제 전신마취나 척추마취에서 뽑아내는 수술을 하게 되면 건강보험 적용을 받는데 실제로 이런 수술은 거의 시장에서 지금 사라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트렌드가 혈관 내에서 수술하는 최소 침습 수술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고주파, 레이저, 뭐 베나실 뭐 이런 치료들로 바뀌었는데 이러한 치료들은 아직 건강보험 안으로 들어오지 못해서 상당히 고가이기 때문에 실손보험이 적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치료를 받기 어려울 수 있죠. 네. 하지정맥류 치료를 받으실 때 어떤 고주파나 레이저나 어떤 최소 침습 시술을 받을 때 실손보험을 뭐 당연히 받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에서 필요한 자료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이 환자분이 이러이러해서 치료를 받을 만한 상황이 되었다. 당연히 이제 그런 가이드라인이나 진단 기준에 들어가는 과잉 진료가 아니어야 되겠죠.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실손보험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하지정맥류뿐만 아니라 이제 HIFU?
그러니까 부인과 여성의학센터에서 하는 시술을 통틀어서 부인과 수술은 전부 다 아까 말씀드렸던 포괄수가제에 들어가 있고, 시술 우리 김재호 원장님이 많이 하시는 색전술도 급여가 보험이 다 보험이 되고 있죠.
보험이 되고 있고 그냥 일반 급여죠.
근데 이제 보험이 안 되는 좀 고가의 시술이 HIFU라 그래서 이제 초음파를 쐬가지고 열을 발생시켜서 근종을 괴사시키는 이제 그런 이제 최신 치료인데, 이런 시술들이 이제 고가의 장비 때문에 좀 이제 치료 가격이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로봇 장비만 해도 사실은 도입하는데 저희가 꽤 돈이
네, 비싸죠.
네.
예.
예, 비싼 장비다 보니까, 그리고 그 로봇 팔에 들어가는 장비들이 대부분 일회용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런 일회용 그 소모품이라고 보통 불리는 이런 재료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상당히 이제 고가의 수술로 저기 되어 있는데, 이제 환자분들이 좀 진료비에 부담을 갖다 보니까 뭐 실손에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손보험 측에서는 지급되는 돈들이 좀 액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예전보다는 꼼꼼하게 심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HIFU 관련해서 많이들 이제 걱정을 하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네네.
근데 저희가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이제 HIFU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물론 정확한 이제 의료적인 기준이 있거든요. 이제 그 가이드라인과 그걸 지켜서 저희가 정말 필요하신 분들한테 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실손보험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학적 기준에 맞춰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좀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적정 진료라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에게 이런 치료가 과연 적정했느냐 이렇게 평가를 받게 되는데, 처음부터 시작했던 모토 중에 하나가 적정 진료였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이슈에서 조금은 뭐 좀 피해 있는 것 같긴 한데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의사, 환자, 보험사 이게 사실 뭐 어떤 답이 있다기보다는 합의를 만들어내는 과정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많은 혼란이 있는 건 사실인데 이 부분도 조금 더 이제 개선이 돼서 좀 더 혼동 없이 제대로 된 치료와 또 대가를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자, 이게 저희가 참 어렵고 무거운 주제라서 좀 다루기는 어려웠는데 아무튼 저희가 바라기는 저희 민트병원에서 하는 모든 비급여 어떤 치료들이 정말 의료적인 기준에 맞춰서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한테 이런 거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본인의 건강을 맡기셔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사이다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